안녕하세요. 정읍 아빠입니다. 태풍 비바가 확실히 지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직 비오기 전이라 여기는 지금 군산은 무더위가 아주 극성을 부리고 있는데요. 저는 지금 상추 생채를 심고 있습니다. 이 태풍 오기 전에 이렇게 심어두면은 발아나 그런 면에서 확실히 더 도움이 됩니다. 이 상추 생채는 이제 지금부터 시작해 가지고 겨울 초입까지 먹게 되는데, 지금 전반적으로 저희 동네는 지금 상추나 고수들을 많이 심고 있어요. 요즘 또 농산물 가격들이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는데 대부분 걱정이 좀 많습니다. 저희야 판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시골에서 자급자족할 거의 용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심지는 않습니다. 특히 제가 심어본 바로는 그래도 이 상추 종류 중에서는 그래도 이 상추 생채가 이 맛하고 또 모양 그런 면에서는 가장 뛰어난 것 같아요. 거의 양배추 비슷하게 자라는데 이 맛도 확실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. 다들은 모든 분들은 지금 태풍 걱정에 많은 일을 하고 계시는데 저 또한 지금 태풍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. 물길 놓는 것부터 시작해 가지고 남은 맞은 쪽파까지 다 심어놨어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퇴비를 깔고, 이 퇴비 같은 경우는 이 3년 삭힌 계분을 지금 뿌려줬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일본 상추 씨앗을 뿌려도 이제 어느 정도 모종이 자라게 되면은 이 분을 떠 가지고 다시 이 넓게 자리를 잡아 가지고 다시 또 옮겨줘야 돼요. 일명 솎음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일단 그것은 나중 일이고, 오늘은 오늘 저녁만 돼도 이제 바람과 비가 같이 동반할 비바가 올 것 같은데요. 이렇게 해둬야지 가을에 먹을 그런 채소 같은 경우는 걱정 없이 지낼 수가 있습니다. 뭐 이런 것들도 까보면 다 때가 있더라고요. 그 시기만 잘 맞춰 씨를 뿌리게 되면은 나머지들은 그래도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땅 파는 것도 솔직히 그렇습니다. 일단은 틈틈이 해 두면은 이건 솔직히 뭐 30분도 아니고 한 10분 정도만 후딱 하고 쉬게 되면은 되니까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제 집에서 먹을 것들은 무슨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작은 저런 스티로폼 화분을 만들어서 하시거나 무슨 또 그런 것도 좀 구하기가 힘드신 분들은 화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집안에서 길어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저는 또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